안녕하세요, 선생님입니다. 지금부터 최무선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 수는 오십 페이지입니다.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최무선에 대해서 나오는 이야기인데요. 최무선은 경북 영, 영천에서 태어났고요. 전쟁놀이를 좋아했습니다. 어, 그게 어떻게 하냐면은 그 솔방울을 약간 폭탄처럼 이렇게 생각하고 그거를 이렇게 맞춰서, 어, 이렇게, 어, 다 맞추면 죽는 게임, 죽어서 그 이, 자기가 그 맞춘 사람들이 이긴 게임인데 그 놀이에서 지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아, 내가 지다니 이러면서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게 지게 된 이유가 이렇게 애들 잘 맞추려고 이렇게 찾아다니다가 뒤에서 공격을 받아가지고 그런 거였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기기 위해서 이제 그 매, 종에다가 줄을 쳐서 그 종이를 듣고 상대 어디 있는지 이제 찾아내고 이렇게 딸랑딸랑 이러니까 그 뭔가 발에 이렇게 걸렸을 때 어 이게 뭐야 딸랑딸랑딸랑 하면서 막 이러는데 그때 이제 그 종소리 듣고 그 상대편이 어딘지 알아내고 그 솔, 큰 보자기에다 솔방울을 이렇게 넣어서 그 이제 화살에다가 이렇게 껴넣어서 퐁 하고 날려가지고 펑 하고 이렇게 보자기 나중에 샤르르 하면서 열리면서 어 그렇게 다 맞을 확률이 명중 확률이 높은 그런 걸 해서 나중에 그 무기를 만들어서 승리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왜구가 침입하게 돼, 젊은 시절 때 왜구가 침입하게 돼서 화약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그 왜구가 왜 침략을, 그 일본 왜구들이 이제 침략을 하게 되었는데 그 왜군이 어 이제 배라도 잡아야 한다고, 왜군의 배라도 잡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이제 그 스스로 직접 그 화약을 만들게 됩니다. 어, 그때 왜 스스로 화약을 만들게 됐냐면은 원래 그 당시 중국에서는 그 화약을 만, 만들었는데 그거를 말하는 사람에게는 모두 다 목숨을 잃는다고, 아니 엄청나게 큰 절값을 받는다고 얘기를 해서 어, 사람들은 절대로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자기가 알아내려고 그러는 것이죠. 그래가지고 이제 노량진 때문에 굴, 노략질 때문에 굶어 죽는 사람들이 매우 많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고려인이 화약을 만들고 있, 고, 그 고려인이 막 이렇게 자기 집에서 좀 머물라고 이렇게 좀 도와줬던 그 고려인이 있었는데 그때 화약을 만들고 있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진심을 느끼게 되고 이제 화약, 화약을 더 만들기 위해서 애썼고요. 그리고 화약을 망, 만드는 방법은 을 이제 얘기해 줬습니다. 그 고려인이. 그게 뭐냐면은 검은 흙에 물을 넣고 끓이면은 염초 알갱이들이 만들어진다고 했지만 그게 아예 안 만들어져가지고 이제 마지막 방법, 이걸 열심히 다시 어, 그 가루를 조금 넣거나 조금 많이 넣거나 아니면 보통으로 넣거나 아주 많이 넣거나 이러면서 이렇게 조절해 가면서 계속 시도해 봤지만 다 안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마지막 방법인 중국 사람들에게 그 화약을 만드는 방법을 배우기로 합니다. 그래서 일부러 중국어도 엄청나게 열심히 공부해서 중국인처럼 한 다음에 중국 사장님들에게 정성껏 대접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화약 만드는 방법을 알려달라고 했, 했습니다. 하지만 그거 하면은 백령나니까 이제 그 모두 입을 이렇게 다물게 됩니다. 그렇게 다물게 돼서 그 원나라 화약 기술자인 이원이 최무선을 이제 돕기로 합니다. 왜냐면은 거기 고려인 사람들이 너무 힘들어 보였고 이제 최무선의 진심을 알게 되어서요. 그래가지고 이제 방법을 알려주는데 이렇게 방법을 이렇게 다 알려주고 이제 어 그 염초를 빻다가 그래가지고 어 그 여기 하인들이 있었는데 그 하인들이 염초를 빻 어 하인들이 염초를 빻다가 펑 하고 소리가 나면서 이제 그 폭발해서 다치는 사람들이 생겼습니다. 아니, 폭발해서 폭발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사람들이 깜짝 놀라가지고 이렇게 오고 다행히 다친 사람은 없었지만 엄청나게 위험할 뻔했습니다. 알고 보니까 어 돌과 쇠가 만나면은 같이 퍼, 터지는데 그것 때문에 그렇게 된 거였고요. 이제 실험을 하게 되는 날에 이제 되게 되게 긴장을 하면서 이제 했을 때 펑 하고 퍼지면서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다른 사람들이 다 환호를 하면서 좋아했고요. 이제 이렇게 그 성공이 이십 년 동안의 그 노력이 다 이렇게 결실을 맺었고요. 그리고 이제 최무선이 바다를 지키기 위해서 튼튼한 배, 화약과 무기를 만들어야 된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관리들은 그거를 못마땅했습니다. 아니 어떻게 저렇게 한다고 이러면서 막 이렇게 웃기도 했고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최무선은 그래가지고 이제 그 최무선이 이렇게 좀 계속 말을 해도 소용없으니까 나중에 최무선이 결국에 설득을 해서 화통 도감을 설치하게 됩니다. 그게 뭐냐면은 화약 무기를 만드는 그 관청인데요. 그곳을 이제 해서 화약 화포를 싣는 곳을 전함, 전함을 만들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대구 저, 왜구 전라도에서 이제 철, 쳐들어오게 돼서 오십여 척의 배, 아니 오백여 척의 배가 그 최무선의 그 전함과 화약 무기 확보들로 이제 무찌르게 되는데 그게 바로 진포대첩입니다. 어, 업적은 첫 번째, 이렇게 화약을 만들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한 것이고, 두 번째, 이게 결국에 노력의 결실이 맺게 된 것입니다. 어, 새롭게 알게 된 것은 첫 번째, 최무선이 이렇게 힘들게 살아왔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이제 최무선이 그 고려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느낌은 첫 번째, 이제 어, 느낌은 첫 번째, 이제 그 이 사람이 이렇게 열심히, 아니, 그때는 그 화약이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없어서 이 사람이 만든 줄 알았는데. 그리고 두 번째, 이제 그 이 사람이 경북 영천에서 태어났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궁금한 것은 첫 번째, 어, 어릴 때부터 이렇게 왜구, 왜구라, 왜구라, 그 다른 사람들을 이렇게 같이 놀이를 할 때도 그 한 사람 외, 다른 사람들, 다른 팀을 왜구라 생각하면서 막 이렇게 뭐 어떻게 막 맞추고 이렇게 했는데 그 머리는 어디서 나는지 궁금합니다. 두 번째, 이제 그 중국 상인들에게 전, 정성껏 대접까지 했는데 왜 알려달라고 했는데 비밀적으로 얘기해주지도 않고 왜 말아 입을 다물어 버렸는지 궁금합니다. 닮고 싶은 것은 첫 번째, 이렇게 최무선처럼 어, 저도 사람들을 위해서 돕고 싶습니다. 두 번째, 이렇게 최무선처럼 만들기를 참 잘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최무선을 한번 읽어보세요. 그러면은 최무선이 이제 그 화약을 만드는 그런 과정이 어떻게 어려웠는지 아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감사합니다.